이번 시간은 곤충의 행동 습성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곤충의 이 어떠한 행동에 있어서 또는 이 생육에 있어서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은 사실은 환경입니다. 환경 중에 가장 필요한 건 뭐예요? 식물하고 같습니다. 온도가 가장 큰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환경 중에 첫 번째는 온도가 영향을 미치더라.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적산온도라는 개념을 썼는데, 이 지금 사람이라든가 이런 이 포유동물은 항온동물입니다. 그래서 이 온도가 낮이나 겨울이나 여름이나 항상 일정한 이 체온을 유지하지만 곤충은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온도가 낮은 경우에는 이 곤충이 생육이 멈추는, 그래서 휴면이라는 어, 식물에서 하는 그러한 개념들이 이 곤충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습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광. 이, 이러한 환경들이, 이 기상 환경들이 서로 영향을 미치고 있더라. 내용 한번 보죠. 이 곤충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 요인에는 기상, 먹이, 서식처, 주변 생물 등이 있다. 이 기상은 계절에 따라 곤충의 발생량, 수명, 발육 등에 영향을 미치며 특히 온도, 습도, 빛이 중요하다. 그래서 온도 같은 경우에는 곤충 생, 어, 생존 온도는 종과 시기에 따라 다르며 수명, 생식, 발육 속도 등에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이 발육 속도와 관련된 내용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적산온도라는, 유효 적산온도라는 그러한 개념으로 이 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습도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번식에 적합한 습도의 범위가 있다. 그래서 너무 이 건조하거나 아니면 너무 과습한 이러한 기후 환경에서는 이 곤충의 발생량이 이 상대적으로 감소하는 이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광, 이 생존보다는 환경 변화에 영향을 미치더라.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그 먹이도 영향을 미치는데 이 먹이의 양과 질, 이 다시 말해서 곤충에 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이 조, 질 좋은 먹이가 많다면 곤충의 발생량이 많을 거고요. 그렇지 않다면 상대적으로 발생량이 이 줄어들 것이다. 그런 개념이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서식처. 이 곤충의 각 종은 서식처 안에서 기능적으로 고유한 생태적 이 지위를 가진다. 이 특히나 이제 그 곤충의 이 가해 양식들, 지금 그 아래 보면 삼 번에 가해 습성들 이런 것들이 있는데, 곤충의 가해 습성들 보면 특히나 유충들 같은 경우는 이 뭐 잎을 갈아, 갉아먹는다 내지는 이 어떠한 과실의 내부를 파고 들어가서 내부에서 갉아먹는다, 또는 이 줄기의 내부를 파고 들어가서 먹는다, 아니면 뿌리를 먹는다, 이 이렇게 서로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자라는 자기가 이 서식하는 이 서식처가 서로 달라지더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변 생물, 생물 환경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특히나 이 생물 환경 중에는 이 천적이라는 그 관계들을 가진 서로 다른 곤충 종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동종생물과는 개체군의 밀도와 관련하여 종간 경쟁, 그리고 야종, 어, 이종생물과는 경쟁, 공생, 이 포식 등의 관계가 각각 성립한다. 다음은 이 서식 습성에 따라서 육서와 수서로 나누겠죠. 이, 이것은 육서는 우리가 육지에서 사는 곤충, 수서는 물에서 사는 이 곤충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이 번 한번 뭐, 어, 일 번 곤충은 서식 장소에 따라서 육서, 수서 이렇게 나눈다. 근데 같은 종이라도 알 유충, 번데기, 성충 등에 따라 서식 장소가 다른다 했는데, 이 서식 습성 중에 특이사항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은 이 생육 이렇게 시기별로 차이를 보이는 이, 이러한 그 경향들도 나타나요. 우리 그 잠자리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이 잠자리가 이 잠자리 하면 어, 우리 하늘을 날아다니죠. 그래서 육서입니다. 육지에 살아요. 그런데 과, 어, 잠자리의 유충은요, 물속에 삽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유충 때는 물에서 살다가 이 성충이 되고 나서 이 육지에서 사는 이런 형태를 띠는 것들도 있고, 그래서 이 각각 이 어떠한 생육 시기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 서식 환경이 서로 달라질 수도 있다.